두둥. 아, 안녕하세요. 제 등 뒤에 뭐가 보이지 않으시나요? 바로바로 바로바로 크리킹 망토입니다. 이번에 창백한 정원이 업데이트되면서 얻을 수 있는 기념 망토인데요. 마인크래프트에서 얻은 첫 망토가 되겠네요. 저는 모바일에서 참여를 했습니다. 이렇게 게임 안으로 들어와서 저글링 꺼내줘요. 다그닥 다그닥. 뭐야? 왁! 아, 놀 때가 아니고 이 빨간색 게시판을 찾아서 일, 이, 삼, 사, 오 일차 미션을 완수하면 이렇게 망토가 짜라란. 장신구 얻으니 기분이가 좋습니다. 망토 이렇게 보니까 고양이 같기도 하고. 아무튼 본격적인 건 집을 짓고 시작되지 않겠습니까? 망토 감상해주면서 터를 다듬어줍니다. 이렇게 흙 파니까 편안하네요. 음, 뭔가 좁나? 두 칸만 더 파야 되겠습니다. 불편한 거 못 참으니까 돌은 파주고 흙 블록으로 채워줍니다. 시점 이렇게 하면 불편하지 않냐고요? 예, 맞습니다. 터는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. 누가 그랬는데 건축은 기둥부터 세우는 거라고 했습니다. 이제 저한테 가장 어려운 지붕을 만들 차례입니다. 종 모양의 지붕을 만들고 싶어요. 건축 초보나 다름없기 때문에 중간 점검은 필수입니다. 문까지 달아주니 오, 나쁘지 않은데? 약간 집툭튀가 될 것 같아요. 집 뒤쪽으로는 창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진정한 창문. 열어두는 게 나으려나? 반대편 지붕을 사부작거리고 있던 중 뭐야? 아니, 오지 마라. 에잉. 지붕 안쪽을 돌로 채워줍니다.
음, 저거 언제 다 밀지? 중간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. 이제 집구를 할 차례입니다. 집구는 디테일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. 감성도 놓치면 안 됩니다. 기둥이 입체적이지 않은 것 같아서 바꿔줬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좀 자연스러운 듯? 이제 장판을 깔아주겠습니다. 아유, 바닥재는 아카시아 나무 원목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들어갔을 때 느낌이 좋습니다. 허전하니까 사이드 테이블도 만들어줍니다. 통통통. 창고가 시급합니다. 어디서 오나 했더니 헉, 야생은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집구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. 앞마당도 살짝 꾸며야 해요. 이끼블럭에 뼈가루를 뿌려주면 오, 이쁜데 자연스러워집니다. 잊고 있던 표지판이 생각나서 디테일을 추가해줍니다. 분위기를 한번 싹 봐주고 추가할 건 없는지 생각해봅니다. 원목나무를 이렇게 해주면 징검다리 느낌이 날 겁니다. 가로등을 설치해주고 있는데 떠돌이 상인이 나타났습니다. 뭐 좀 파나? 뭐가 없던 떠상은 미국에 갔고 라마를 잡으려고 하는 아! 좀 얌전해졌나? Let's go! 라마 친구들은 나중에 목장에 넣어줄 생각입니다. 끝! 일출과 일몰을 볼 수 있는 아담하고 고즈넉한 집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창고를 만들어야 하는데요. 생각해보니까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 창고 입구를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보려고 합니다.
그러려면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일단 알록달록 양털이 필요하겠네요. 양초? 괜찮겠는데? 마침 근처에 벌집이 있습니다. 모닥불 만들어서 뛰어가는데 뭔가 이상합니다. 있어야 할 게 없어요. 아니, 알레이 일 점 이십일 점 사 업데이트하면서 야생 월드 모르고 들어왔었는데 그때 사라졌나봐요. 그나저나 알레이 또 어디 가서 찾지요? 모아온 염료로 양을 염색해서 양털을 빌드업하고 내실 다지다 보니 레벨 삼십일이 되었길래 뉴 곡괭이를 인챈트 해봅니다. 어? 내구성 붙었다. 양초 두면 분위기 오질 듯? 이제 여기가 입구가 될 텐데 일단 들어왔을 때 개방감이 느껴져야 하니까 넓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을 위해 노가다 하고 올게요. 그럼 안녕. 히!